씨발 이게 뭐야?
수정탑을 소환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 판은 지면 안 되는 판이긴 하거든요. 저보다 하위, 하위 큐 상대라서. 근데 테란이라 좀 걱정되긴 해. 테란전이 지금 제일 빡센 것 같거든요, 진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어, 선 해병? 이건 예상 못했는데. 아, 선 해병일 때 조금 고민했는데 그냥 이렇게 갑시다. 해병 더블이에요, 상대. 이러면은 안전빵으로 앞마당에 배터리 하나 짓는 게 좋겠죠? 앞에다 줄까? 앞에다 짓죠, 그냥.
델람의 영광을. 전
광물 대출은 불가스는 점검이 필수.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사신이 안 오기 때문에 이러면 증폭을 한번 연결체에 째도 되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건 원래, 원래 이 타이밍에 쓰는 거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어? 불곰?
우릴 막지 못하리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과 마주쳤다.
광물이 없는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이건 점멸 찍지 말고 그냥 선 돌진 찍읍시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아무도 공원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연구 끝!
어둠의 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공원은 차가운 것.
너무 투 배터리, 투 배터리는 과민 대응이었나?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씨발 이게 뭐야?
연구 완료.
잠깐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건 뭐, 이거 다 배럭이거든요 이거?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버티면 좋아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저러고 멀티? 나도 멀티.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 up하고 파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자원장 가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거긴 소환 못해요. 연구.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연구 완료.
이거 뭐 업글 테크 다 포기하고 해병불복, 해병불복만 찍고 있거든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그냥 고급 병력으로 한방 꽝 갖추면은
업그레이드 완료.
어떻게 알았는데 이거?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뭐야, 공일업? 공일업 왜 찍었노?
거긴 아니죠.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운, 우린 카사 원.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내 목숨을 아이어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미니맵 안 보나요?
합체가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몇 팩이니 이거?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이걸 어떻게 하냐?
영광의 전투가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카사 데이 템플라이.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을 다 썼는데 동력전 안에 배치하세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카사 델 템플라.
나가라.
운명을 영망의 전투가 펼쳐진다.
설마 확장기지는 있죠? 잘 보고 소환해주시면 안 돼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카사 깨달음을 원하. 합체가 완료되었다. 원하는 바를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지 마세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력장 광물이 부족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여, 리, 오샬라. 정의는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있을 줄 알았어.
연구 컷!
그러니까 갱이지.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설마 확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식이 눈을 떴다.
거긴 아니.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펼쳐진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간헐천이 바닥났다고요.
갔어.
제재!